하루를 여는 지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탈무드의 가정에 대한 지혜로 하루를 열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하루이기를 바라면서 탈무드의 명언 지금 시작합니다. 사람에게 자신을 갖게 하는 세 가지. 그것은 좋은 가정, 좋은 아내, 좋은 의복. 만약 인간에게 악의 충동이 없으면 집도 세우지 않고 아내도 얻지 않고 아이들도 만들지 않고 일도 하지 않을 것이다. 결혼의 목적은 기쁨, 장례식 참석자의 목적은 침묵, 강의의 목적은 듣는 것, 사람을 방문할 때의 목적은 빨리 도착하는 것, 가르치는 목적은 집중, 단식의 목적은 돈으로 자선하는 것. 남자가 여자에게 끌리는 것은 남자로부터 늑구를 빼앗아 여자를 만들었으므로 남자는 자기가 잃은 것을 되찾으려고 하기 때문이다. 사랑을 하고 있는 자는 타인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남자는 결혼하면 죄가 불어난다. 여자는 남자보다 정이 두텁다. 불순한 동기에서 생기는 애정은 그 동기가 사라져갔을 때 죽어버린다. 성관계는 매우 개인적인 관계로 이루어지고 매우 친한 분위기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 자기를 컨트롤할 수 없을 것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성관계를 해서는 안 된다. 아내의 동의 없이 아내와 관계를 가질 수는 없다. 아내가 내키지 않는데도 남편이 손대는 것은 금해져 있다. 부부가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으면 칼날 폭만큼의 침대에서도 잠잘 수 있지만 서로 반목하기 시작하면 10m나 폭이 넓은 침대로도 너무 좁아진다. 사랑이 있는 곳에는 그 어떤 방도 결코 작지 않다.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 그것은 젊은 때에 결혼하여 살아온 늙은 마누라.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그는 좋은 아내를 얻은 남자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부친을 존중하고 그에 순종하는 것은 부친은 가족을 위해 식량을 구하고 의복을 주기 때문이다. 가정에서 부도덕한 일을 하는 것은 과일에 벌레가 붙은 것과 같다. 알지 못하는 사이에 퍼져가므로. 가정에서 마음이 평화로우면 어느 마을에서든 축제처럼 즐거운 일들을 발견한다.
5살 된 자식은 당신의 주인이고 10살 된 자식은 노예이며 15살 된 자식은 동등하게 된다. 그 후부터는 교육시키는 방법 여하에 따라 벗이 될 수도 적이 될 수도 있다. 갓 열리기 시작한 오이는 그 오이가 장차 맛있게 될지 어떨지 모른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아주어라. 그러면 한 끼를 배부르게 먹을 것이다. 아이에게 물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쳐 주어라. 그러면 평생을 배부르게 먹고 살 수 있을 것이다. 자기 아이에게 육체적인 노동을 가르치지 않는 것은 아이에게 약탈, 강도 같은 것을 가르치는 것과 마찬가지다. 아이를 꾸짖을 때는 한 번만 따끔하게 꾸짖어야지 언제나 잔소리로 계속 꾸짖어서는 안 된다. 강아지가 의자에 오르는 것을 놓아두면 나중에는 식탁에 오른다. 아이들에게 비평보다 귀감이 필요하다. 아이에게 무언가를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것은 아이에게 거짓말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다. 자식은 부모의 언행을 따라한다. 그러므로 자식의 말투로 부모의 성격을 알 수 있다. 형제간의 두뇌를 비교하는 것은 둘을 다 해치지만 개성을 비교하는 것은 둘을 살린다. 인내심 없이는 절대 남을 가르칠 수 없다. 두려움과 분노, 아이와 악처가 인간의 노화를 재촉하는 네 가지 원인이다. 훌륭한 사람이 아랫사람의 말을 듣고 노인이 젊은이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세계는 축복받아야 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